네, 녹화 시작했고요.
아이고,
그냥 뭐라고 멘트를 하고 싶지가 않네요.
아이고, 아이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히트님의 선택을 받고 싶어요. 누구예요? 저희 넷 중에.
자, 다 차단, 다 벙어리를 드려야겠네요.
어, 궁금하다. 아니, 저게 왜요?
아유, 아유. 아니, 일단
좋다.
아, 왜요?
아, 맙소사.
저는 휴토님을 마크하겠습니다.
말씀을 해주세요.
에?
휴토님을 마크하겠습니다.
저는 트리비아 지킬게요.
저는 휴토님을 마크합니다.
그, 제 역할인데? 지키는 게.
제 겁니다, 제 거.
아, 제 건데?
아,
아니, 저만큼 잘 지킬 수도 없잖아요.
아,
아니요. 레베카가 얼마나 슈퍼함으로써 잘 지켜줄 수 있는데,
제가 방 가는 데죠? 아, 하랑도 방 좋아요.
안 돼요. 제 거예요.
왜요? 아, 제 건데요?
제 거라고요.
<laughs> 제 거예요.
제 거라고요.
<laughs> 제 거예요.
아, 이거,
감사합니다.
레베카만큼 지키는 걸 잘하는 캐릭터는 없다고요.
어, 그냥, 그러면 님이 지키시고, 히트님은 제가 가질게요. 아, 됐다.
그,
아, 됐다. 아, 됐다.
400개 다 돼가네요.
둘 다 제 건데?
감사합니다. 엄마.
어, 제 건데? <laughs>
세진님, 아, 6개 감사합니다.
히트님 지금 저 없다고 바람 피시는 거예요?
이거
<laughs> 이 바람은 뭐죠? 난 아닌데?
저 아닌데?
난
저도 아닌데요?
저 아닌데?
오해받고 싶지 않아. 저는 오해받고 싶지 않아요.
<laughs> 오해받고 싶지 않아. 아,
아, 빨리 끝내시면 안 돼요.
에?
아, 소름. 아프리카에서까지 대답하지 마요. 나 진짜. 아, 여기 있어, 근데.
왜요?
어? 전복님 나갔어.
나,
저 옵저버인가?
네.
어,
아, 저 짠인데요. 저 짠 아시죠? 저 짠 넘버원.
아우. 아, 이거 잡아줘야 돼, 근데?
일로 와, 일로 와. 트리비 일로 와. 오케이.
잡았어. 그냥 죽였네요?
어, 일로 와.
안 돼. 저 같이 다녀야지.
그냥 먹어요, 그냥. 아, 나 그냥 안 먹을래요. 그냥 드세요, 빨리.
아, 싫어.
같이 다녀,
어디 가요, 어디 가, 어디 가.
나 안 먹을래요. 더러워. 아, 립 먹으라 그러고. 오케이. 립 드세요.
알았어요. 금방 갈게.
같이 다녀야지.
이번에도 리븐이 3, 4, 5.
나 사파하면서 립 포기하고 싶었던 처음인 것 같아. 립을 안 먹고 싶어.
네, 금방 갈게요.
아, 아니야.
일로.
그냥 천천히 먹고 와요. 아, 잠깐만.
어, 아니.
나 지금 미니맵을 못 보겠어요.
미안해.
어, 잠시만, 핵폰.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아, 역시 저 갈 때도 같이 가는.
아, 어떡하지?
아, 저 죽었어요.
아, 갈 때도 같이 가야죠, 역시.
어?
음,
집이 어디 갔어?
멸망의,
역시, 자기 거랑 같이 가는 거죠.
죽었어요.
아이고, 잠시만.
멸망의 기운이 느껴지는군요.
<laughs> 아, 세진님 어떡하죠, 저?
괜찮아요. 전 히트님만 가지면
멸망의 기운이
적팀에 또 이상한 거 하나 있어요.
돼요.
느껴지는군요.
얼음으로 어떻게 한다고 막.
저 히트님만 가지면 되는데. 저도 되는데.
아, 남자
아우.
여기 선물.
거라니까요,
아니,
여기 선물, 선물,
킬링님.
아,
선물.
그냥 빨리 와요.
뭐예요? 왜 남자 여자도 가질 그런 자격이 있거든요.
역시 센터는 그냥 휴톤이 오고 있네요.
아니요, 남자 겁니다.
<laughs> 왜 못 박아요?
오! 오! 나 치웠어.
사랑보단 우정이 크거든요.
지금, 네?
도와줘요, 내 사랑!
사랑보단 우정이 커요.
네? 네?
도와줘요!
방금 딴 데 쏴도 돼요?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안 좋아. 아, 내 사랑. 내 사랑이 많네, 여기. 여기 내 사랑이 많은데?
내 사랑.
까미방.
어이! 회색 팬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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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큰 거.
아이, 쏘리.
여기, 여기 큰 선물, 큰 선물. 여기 큰 선물.
어휴, 선물이네, 이 형.
어우, 너무 큰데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렇게.
여기 말렘이요.
아, 네. 마를렌 있죠, 대표님. 어우, 야, 멋있다.
<laughs>
나이스.
와, 멋있다 소리 들었다. 아,
와, 좋겠다.
야, 템트리가 이상한.
우와! 우와!
좋겠다. 아, 잠시만.
잠깐만요.
나도 멋있을 줄 아는데.
안 좋은데? 더 안 좋은데요?
아, 템트리가 저, 어?
멋있다 하다가 끝났어요. 안 좋은데?
아니,
루이스, 아, 빼세요, 빼세요.
아, 빼요?
나 2장 2모까지 원래 노티가 하는 사람이거든요?
아, 오, 말을 잡혔다.
네? 안 돼요! 잠깐만요!
근데 1틸 바지 갔어요, 지금.
아이고,
Sister!
아, 나 페이스 말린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기다려봐요. 선물 한 개 또 갖다 줄게.
어이구, 죄송해요.
네?
이렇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밖에 없다.
<laughs>
아, 신고사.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잘 가요.
아, 저 이게 이제 그냥 휴톤이 이제 오!
안 갔어요.
바지 사기 잘했다.
아, 까미한테 갔는데? <laughs>
이렇게 된 이상 그 공밖에 없다.
그냥 다 와팅할 걸. <clears throat>
더,
겹쳤어.
안 돼, 안 돼. 틀비 건들지 마, 틀비 건들지 마.
<laughs>
잠깐만요. 아, 왜, 탱커는 안중에도 없는 거죠?
오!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그냥
니르바르님 들어가세요.
히트님만 할 리가 다들 아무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아, 초반에 너무 많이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뭐.
아, 저 안에서 또 스윙을 갖고 왔어, 근데.
여기, 여기, 이쁜 선물, 이쁜 선물, 이쁜 선물. 여기, 여기, 벌레 선물.
뭐 막 가져와도 남캐를 가져와요.
여기, 벌레 선물. 벌레 선물.
아, 잠시만.
아, 배 아파서 못 해먹겠다.
오케이.
아, 미치겠다.
오케이.
좋아, 좋아. 너와 나의 연결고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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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선물, 선물 큰 거. 오케이.
가요, 가요.
큰가.
와,
어떡할 거야, 이거.
이야, 이야.
선물 3개 줬어.
3번은 탱커가 먹겠습니다.
<laughs> 주세요.
탱커 아닌데. 네, 감사합니다.
네.
맙소사.
아, 이건 재밌다.
기다려봐, 내가 또 봐줄게요. 여기로 나오나? 오케이.
2분의 3, 4, 5.
아, 이거 부실 수 있을까? 우르르 온 지금 루이스 위험종자거든요?
팔등님.
오른쪽 왜요?
아니, 세상에.
여기 이쁜 애 선물. 여기 이쁜 애, 이쁜 애. 여기 이쁜 애가.
네, 잠깐, 예. Nice, nice, nice. 팀 나이스.
안녕하세요.
뚜뚜뚜뚜.
오.
이거 잠시만. 아, 잠시만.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선물 또 준다, 선물 또 준다.
캐릭 퍼뜨릴게요, 제가.
여기 선물 또 준다.
아니요, 잠깐만요. 선물 안 줘요. 잠깐만요. 파워 뽑기 그냥?
잠시만.
아, 나 어떻게 해야 되지? 판단이 안 서는데?
왜 이게 막혀?
자, 일단 TN 1대 놓고.
말을 집 보내고.
나이스.
어? 집 보냈는데? 오케이, 오케이.
말을 주었고.
봐요, 봐.
제 자리.
여기 이쁜 선물 여기 또. 로봇, 로봇.
여기, 여기, 틀비님 드세요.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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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드세요. 틀비님 드셔야 돼.
오케이, 오케이. 로봇 선물.
네, 학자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틀비님 드세요.
나이스.
잠깐만요. TN님 괜찮아요, 멘탈?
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내가 왔다.
일로 와.
여기, 여기.
루이스 일로 와. 나이스.
시원한 거, 시원한 거. 여기 시원한 선물.
아,
오케이.
나이스.
내가 과연.
아유,
여기, 여기 더러운 거. 됐다.
네, 더러운 거.
<laughs> 여기 더러운 거. 아, 입에 붙었어.
이리 와요.
아니요.
잠깐만요. 잡기를 나한테 하지 말고 립이에요, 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 도리를
되게.
나 지금 다리 떨은 거 알아요?
죽여준다면
소름 돋아, 진짜.
전 정말
아이고.
아, 잠깐만요.
튼튼해질 텐데 말이죠.
저도 잡기.
나
아,
어디가,
탈출해야겠다.
도망가셨어.
어디가, 어디가?
잡기 했는데. 도망가셨어.
아, 여기가 아니구나. 나 미쳤나봐. 여기 맵도 못 보고 있어.
<laughs>
했나봐요.
뭐해요? 빨리 립 드세요. 팀으로.
잠깐만요. 아, 잠 확 깨네, 진짜. 나 좀 피곤했는데. 괜찮아요, 거기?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저기? 갖고 싶은 거 있어?
고 싶은 게 있나요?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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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여기,
조심, 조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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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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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선물.
아, 저 던지지 마.
안 돼, 싫어. 아, 잔나비 깔고 갈걸.
괜찮아요?
아, 싫어.
달렸는데? 왜 똑도 안, 아, 잡고 있어서 그럼?
손가락.
아, 잡고 있어서.
여기 선물 여기, 여기 선물 준다.
아, 여기 너무 정신이 없어요. 여기 남자가 많아.
예, 예, 예.
여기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laughs> 멋있다. 멋있다. 야, <laughs> 진짜 멋있다.
아유, 와, 불꽃 남자, 아이작.
하나?
<laughs> 불꽃 남자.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우와, 멋있다.
오,
물놀이, 물놀이,
오,
오.
물놀이, 물놀이.
오, 오, 우와, 우와.
아, 나이스 TN. 펀치 뻥.
이러다 금방 슈팅님한테 가나?
여기 크네, 크네.
<laughs>
여기 큰 거 있다, 큰 거.
큰 거. <laughs>
오, 좋아, 좋아, 좋아.
배달하시는데. <laughs> 아, 웃겨.
어,
아유, 립이 안 잡힌다.
아니, 먹어요. 이거 먹고 있어요.
여기 선물, 여기 선물, 선물.
아니, 먹으라고요.
오케이.
주지 말고 먹어요, 좀.
알았어요.
네, 먹어요.
네, 먹어요.
아, 나 진짜 브금 여러 개 터질 것 같네.
아, 어떡해. 그러지 마요.
아, 이 소리는?
오!
역시,
야, 놀아준 노래 진짜 잘 안 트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면서 뺏어 먹으신 거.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저 쏘고 바로 헐 이랬어요. <laughs> 죄송해요.
어디 가요?
아, 죄송하다.
진짜 한 마리의 비둘기 같다, 진짜.
오케이. 때리 말랐어.
이야, 아고.
아, 없으네.
지키러 간다.
에? 어, 저도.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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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다녀야지. 왜요? 여자가 따라가는 건데.
이, 노릭시요.
멘붕 오셨구나. 아유, 아파.
옆에!
그만 때려.
안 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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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앉기 싫었는데. 아, 히트님만 안을 건데.
아, 조금.
빼야 될 것 같은데요?
히트님만 안을 건데. 아,
아, 트릭시 싫어.
아, 갈렸다.
끊어줄게요.
오, 우와. 감사해요. 아이고.
여기, 여기. 물놀이 선물 있다.
아, 그냥 가요.
오,
그냥 빨리 도망가요. 저 버리고 가세요. 저 버리고 가셔도 돼. 오.
잠깐만요, 아직.
오, 2200 게이드.
아, 계사님이 트릭시였구나.
아, 잠깐만요.
잘 가요, 킬링님.
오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잘
보낼 수
아,
가요.
없다.
아, 가셨어.
어, 뭐야. 왔는데, 어디 갔어?
가셨어. 너무 늦었어요.
아이고.
하고,
멸망의 기운이 느껴진다.
구석에서 몸소 대화를.
휴톤 언제 삭제해요, 캐릭터? 나 극혐 캐릭터로 변했어.
몰라요.
나 레이튼이 최고였는데 지금 휴톤으로 변했어요, 이제. 저 휴톤은 그게 버뮤다가 아닌데도 버뮤다처럼 보인다니까? 아까 쇼크가 너무 커가지고.
그러게요, 지금. 어떡해.
다 버뮤다 같아요.
별 할 말 없으신가요?
저요?
네.
아, 진짜. 그냥 저 휴톤이 아바타가 없거든요?
근데
<laughs>
어떡해.
까뮤가 너무 싫어요.
네?
아이 잡혀.
아.
휴톤 물어주세요. 아, 휴톤이래.
어디,
여러분, 제가 공포 게임을 하고 나면은 뒷목이 땡기거든요?
<laughs> 땡기세요?
암네시아 같은 거 하고 나면? 아, 나 근데 지금 뒷목이 너무 땡겨요.
어떡해.
진짜.
노효제.
암 걸리시네.
아까 핵펀치 허공 가를 때 그때 너무 긴장 풀었어.
<laughs>
<laughs>
아, 내 옆에 계속 있어.
싫어. 어, 릭씨님 안녕하세요. 아, 아파.
안 돼, 안 돼, 안 돼.
두 대.
아, 아파.
아, 팔 아파.
아, 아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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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습니다.
잡았어요? 놔봐요.
오케이, 나왔어.
물었다.
여기, 여기 또 선물 있다.
없다, 선물 없다.
여기 있어요.
어우, 우와!
잠만! 트릭시!
잠깐만. 아, 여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트릭시! 아, 뭐야.
아, 잠깐만요.
안 돼!
아이, 안 돼. 안 돼.
아멘, 에도.
아, 릭시.
어어어.
그는 정말 좋은 레베카였습니다.
그냥 놔주면 안 될까요?
안 되겠다. 아,
아, 자, 너무 더러워요.
루이스 궁 없어요.
아, 뭐, 어떡해.
뭐, 어떻게, 나 갈 데가 없어.
아, 어떡해.
어!
아, 어떡해.
잘 가요, 킬링님.
아, <laughs> 안 돼.
에도. 아, 손 아파. 미치겠다.
<laughs> 아, 저본다. 아, 계사님 상식 좀. <laughs>
왜 님만 남아있어요? 나 딴 사람 좀, 그래.
우와.
큰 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된 이상.
지금 해탈의 경지를 겪고 계시는.
아이, 킬링님 멘붕의 소리가.
<laughs> 보고 오시고 있는데.
음,
어떡하지?
아, 이렇게 된 이상 공을 빠르게 탄다.
<laughs>
아, 안 되는데. 이러면 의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공을 타야 하나, 공을 타야 하나.
우와, 꽤 아프다.
와,
쏘리, 쏘리.
이거 오시는데요.
해야지.
예스.
아이고, 우와.
어, 너, 너무, 너무, 너무 단단해, 너무 단단해, 너무 단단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진짜 싫어. 극혐. 극혐. 왜 이렇게 단단하셔?
누가 이걸 엎어 쏠 생각을 하냐.
왜 이렇게 단단해? 왜 이렇게 단단해?
와!
역시,
그냥 호랑이. 아이고. 아, 님 싫어요. 가요.
야, 트리비 안 했으면 진짜
여기, 여기 트릭시 개피요.
미친 듯이 후회했을 것 같아요.
트릭시 개피.
휴통 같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릭시.
여기 이쁜 선물, 이쁜 선물.
아, 릭시
어,
여기 벌레 선물, 벌레 선물.
조심해.
벌레 선물 왔자요.
나이스.
나이스. 아.
오.
오늘은 옷도 이쁜 선물.
아, 어디가? 어디야, 어디가 큰 거야?
저희 여기까지
이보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 번만 올라와 보죠.
큰 거 어디가? 큰 거 어디가?
오!
저거 개핀데. 와, 쟤, 봐.
나이스.
우와, 우와.
아.
<laughs> 그죠?
킬링님 죄송합니다. 의리를 버렸어요.
내가 저만 아는데. 아예, 빨리 먹어요, 아장님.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3, 4, 5를 버리겠다고.
어.
이렇게 된 이상.
립에다 쓰세요, 립에다가.
아, 잘 안 맞아요. 그거 안 맞지?
어우.
아,
등골선으로 해.
드림콜 셀러요?
다, 아, 그냥 맵이 비슷하구나.
눈이요.
아.
아, 도망쳐 알겠어. 아, 나의 탈출기야, 이거.
아, 탈출기.
앞에 뭐 있었는데?
아, 이야.
타워? 타워.
네, 히트님만 크시면 돼요.
올라가죠.
으.
좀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네. 트릭시 안 보여요. 조심하세요. 아, 이제 보이네.
크리스 왔어.
와우!
왜요, 왜요, 왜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이 영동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어요.
안 돼! 안 돼!
틀비 어디 갔어?
안 돼!
틀비?
지금 뭐 하는 거야?
몇이에요? 트릭시 와용.
아, 뱀붕.
이건 많이, 힘이 꽤, 길이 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엄마.
백화 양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내가 지켜줄게.
빼야 돼.
아, 이걸 어떻게 입고서 게임을 하지? 이거 입고서 화면을 볼 수 있어요?
아!
잘 가요.
갈렸다.
어우.
아이고. 그냥
오, 고통받는다.
네, 이 땅이 잠깐 평화를 찾았어요.
아,
리스폰이네요.
에도.
그래도.
에도.
야, 나이스팀. 아, 나, 야, 내 휴톤 진짜 어떡하냐. 또 팬티 입은 것 같아, 이거 진짜. 이게 안 사라져요, 지금 영상에.
어떡하지?
보통 짱 싫어.
아, 싫다. 안 걸려. 갑자기 다들 자신.
여러분들 그러지 않아요? 나만 그래요, 지금?
아니야, 저도 그래요.
좀 괜찮아요.
아니,
어떤 거요?
저도 심각해요.
당연히 님은 맨날 봤었어요.
저도 심각해요, 지금.
왜요? 저 때문에 그래?
네, 휴톤 안 그래도 싫었는데 더 싫어졌어요.
<laughs>
어떡하죠?
아,
네, 저 휴톤 돌 제일 싫어하는데.
진짜.
내가 가요.
오, 이거 뭐야?
오, <laughs> 범위다, 나.
아, 그냥 trooper 드세요, 그냥.
<laughs>
휴톤도 좀 가지 말아요.
저거 선물 줄까요, 저거? 선물해줘?
네?
아, 저
딸기 마루 왔으면 어서오세요. 아, 우리 아직 들어갔어요. 가볼까? 아, 단단해 보이긴 해요.
가봐야 돼.
아니다.
좋아죠?
아!
아우, 잠시만요.
나르면 짱 싫어.
아, 큰 거 진짜.
오, 루이스.
음.
위치래?
아, 큰 걸 정말, 아.
도와줘요!
제거.
<laughs> 도와줘.
무치카드 갑니다.
오케이, 내가 가요.
왜 맨날 세 명이야 보면.
어,
아, 왜 하필 얘야?
여기 벌레 선물, 벌레 선물.
제거. 갑시다.
오, 좋아, 좋아.
나도 도움 되고 싶은데.
아, 여기 개 냄새가 나고 있어요. 이 왼쪽에서. 하도 당하다 보니까 알 것 같아요.
<laughs> 아, 춤추셔.
지금 한 여기쯤? 여기 아니면 여기?
아, 춤춰.
이게 지금 첫 날
아, 저기 계시는데?
붙어놨어요.
돌아갔어요.
아.
와, 이거.
잘 가요.
나이스, 나이스.
아, 예?
이준가?
와,
아,
와, 스턴?
그냥 알갱이들 버리시는 게.
조기리.
저도요?
딜 넣을까요?
가죠.
루이스?
루이스 와요, 루이스.
아이고. 아이고.
헤이브.
내가 지금,
와, 이거 맞았어요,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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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저거 레이저. 에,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아니, 저 캐피!
안 돼. 레이저.
와.
됐다.
나이스.
말레 나왔어요.
아, 까뮤
아, 바이바 맞으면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저 잠시 요양 좀 하고 올게요.
네.
네.
여기 둘.
여기 큰 거 선물.
아, 얘 왜, 쟤를 왜 데려와요?
아, 섞은 거다.
잠깐만요. 바이바 쓴단 말이에요, 이거 봐. 잠깐만.
내가 지켜줄게. 괜찮아요.
아.
잠시만요.
선물, 선물, 선물. 여기 큰 거.
아.
와,
바이바.
어디 가셨지?
여기 이쁜 거, 이쁜 거. 여기 이쁜 거, 이쁜 거. 쏘리.
오, 까미.
오, 벌레 물었다.
네, 벌레 물고 다시 보내줬는데. 얘 먹어요?
먹어, 먹어.
개피.
얘 먹어요.
여기 선물.
개선이 없을 때 피망 게.
아, 개선이 나오네요. 아.
<laughs> 아, 벌레가 자꾸.
어? 루이스님?
잠깐만, 릭시님. 아, 스페이스, 아, 캔됐어.
에이쿠. 아, 빠졌어.
스페이스 캔됐어.
우와!
와, 지금 맞다니.
아유, 좀, 어떡하지?
잠깐만.
안 돼.
저 기억하는,
잠깐만요.
<laughs> 어떻게
죽었어요.
아,
죽으셨어.
아,
아니, 이걸?
아, TV를 지켰는데.
아, 아, 어떡해. 고통. 아, 고통. 아이고.
레벨업을 너무 했다.
<laughs> 아, 마음이 아프네요.
아, 다행이다, 끝나서.
뭐야, 벌써 끝났어? 안 돼, 안 돼.
우리 끝났어요?
안 돼.
안 돼요. 저 30초 후에 태어나요. 아, 끝났네. <laughs> 안 된대요. 다들 안 된대요. 에이, 나쁘다.
으아.
에이, 에이,
아,
에이,
에이. <laughs>
에이.
아, 녹화 종료.